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그러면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 이 이야기 하실 때 몇 가지 참고를 해야 됩니다. 십오 절부터 쭉 보면 그 이 용서 얘기하면서 그랬습니다. 그걸 하시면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십팔 절에 보면 에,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에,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 간단한 얘기는 그냥이 아니고 내 이름으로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그냥 모이는 게 아니죠. 내 이름으로. 그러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그랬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용서가 아닙니다. 용서는 불신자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말하는 게 아니고 어, 이걸 말하는 것이죠. 이게 단순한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불신자도 합니다. 예. 어, 여러분이 가진 복음이 에, 너무 어, 좋은 것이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 우리가 완전히 망했을 건데 복음 때문에 살았는데 이 복음을 다른 사람 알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뭐가 필요하냐면은 복음 사랑할 만큼 이 사랑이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는 단순하게 하는 게 아니고 내 이름으로. 초대교회는 이 모인 곳이란 말이 보통 말이 아니에요. 쉽게 모이지만은 초대교회는 못 모입니다. 근데 모인 곳에 그걸 좀 하게 이게 에, 이 전도 현장입니다. 이게 초대교회의 실제적인 모습이거든요. 지금 상황 가지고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뭐 그런 상황이 아닌데, 그러나 초대교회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보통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그래서 무조건 세 가지 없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예, 스케줄 가지고 전도 계획 안 짜면 많은 걸 이렇게 놓치게 됩니다. 스케줄 가지고 전도 계획을 짜면 다른 사람 모르는 거 알게 돼요.
예를 들면은 어제 내가 광주로 갔는데 제가 광주에서 이 비행기를 기다리면 그 라운지에 들어갑니다. 라운지 들어가서 한 삼십 분 좀 있다가 비행기 타거든요. 그 라운지 들어가면은 그냥 들어오는 게 아니고 표를 보고 안내하잖아요. 아무나 못 들어오니까. 그리고 표를 보여주면 그 안내하고 하는 아가씨 한 명 있어요. 에, 그 아가씨에게다가 에, 제가 꼭 한 개씩 주거든요. 에, 책도 하나씩 주고. 근데 어제는 <clears throat> 오면서 뭘 준비해 줬나니까, 어, 박성진 목사 방에 보면 박성진 목사 설교 테이프하고 이 씨디하고 있어요. 그걸 내가 두 개를 갖고 와서 그 아가씨 주다. 들어보라면서. 이게 광주 예일교회 목사님 설교한 거라고요. 이제 얼른 보면 어떻게 생각됩니까? 내가 어, 박성진 목사 테이프를 전달하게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가 전달해야지. 내가 전달. 이게 스케줄 전도 아니고는 안 나오는 겁니다. 스케줄 가지고 딱 전도 어디 간다 생각하면은 예원교회 주보도 귀중하게 딱 보입니다. 아, 오늘 내가 이거를 이렇게. 이만큼 스케줄 준 데는 눈에 안 보이게 모든 게 다릅니다. 이걸 계속 쭉 하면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어, 이 역할은요, 굉장해집니다. 또, 그게 열매가 있고 없고 상관없이, 여러분, 그 자체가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 자체가 하나님 보실 때 가장 중요한 시간이 돼요. 왜냐, 그걸 누가 받아서 죽을 사람이 살게 되거든요. 어떤 사람은 자살하려다 읽고 힘을 얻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낙심돼 있다가 힘을 얻기도 하고, 여러 가지 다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전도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는 이 스케줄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 여러분이 전도할 때 지금까지 얘기한 대로 여러분만 할 수 있는 이게 나옵니다. 이걸 계속 쭉 해야 이게 나와요. 내가 스케줄 전도를 처음 먼저 시작해야 되면 어떤 사람 이거 하나, 이거부터 이제 고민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뭘 하지? 이렇게. 그게 아니고 스케줄 전도를 계속 해야 됩니다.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나와요. 여러분이 스케줄을 가지고 삶을 가지고 전도를 계속하면 주로 이거는 자료입니다. 자료가 계속하면 에, 여러분 교회 안에 있는 모든 게 다 소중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보면 이게 나와요. 아, 나는 이렇게 해야 되구나. 이러다가 나오는 게 평생 여러분만 할 수 있는 전도입니다. 이게 나의 전도가 나오지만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는 평생 전도가 나와요. 이렇게 에, 이런 사람이 모인 곳에는 무엇이든지 응답합니다.
무엇이든지 응답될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의 삶, 사업 모든 게 하나님 손에 싹 들어가게 됩니다. 교회 다 무엇이든지 응답할 것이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모든 스케줄 그렇게 하시라니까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보면은 이 뭐 중직자 편지 이런 거는 많이 가지고 다니세요. 그래서 뭐 요즘 이렇게 바쁜데 막 자꾸 말하고 그거보다는 자료가 훨씬 낫습니다. 보통 나와 있는 책들이나 글들이 복음이 아니니까 그렇지 우리는 나와 있는 싹 다 복음이기 때문에 거의 복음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스도. 그러면 무조건 그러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테이프 같은 거는 사실 비싸잖아요. 테이프를 여러분 열 개, 스무 개씩 가지고 다니면 매일 그거는 힘드니까 중직자 편지 이런 거, 여러분 교회 주보 꼭 그게 없으면 예원교회 주보를 이런 거 가지고 가서 여러분 이렇게 전달하면요, 그게 굉장히 효과납니다. 그 사람이 혹시 안 읽다가도 어느 순간 읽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다 줘서 그게 막 역사 난다 이렇게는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그렇게 하면 어, 살아나게 됩니다. 그렇게 해야 나중에 캠프도 뭐도 다 살아나게 됩니다. 그러면 삶이 한번 아주 쉬운 건데 굉장히 작은 건데요. 나중 열매는 굉장히 큽니다. 네, 그렇게 오늘부터 시작을 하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두세 사람이 모이면 무엇이든지 응답하겠다고 하신 하나님, 주의 이름으로 모여 사오니 우리의 전하는 자료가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며 우리가 전하는 자료가 제자가 일어나게 해주옵시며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이 사람을 살리고 현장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며 우리의 작은 헌신이 교회를 살리게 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